봐봐, 이걸로 막 호산나 했어.
어, 그래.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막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만세 만세.
오늘은 오십 번 나귀타고 예루살렘 입성입니다.
음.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근데 예수님들은 나귀도 없고 제자들 열두 명만 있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얘들아, 저기 마을 어귀에 가면 어린 나귀가 있을 텐데 그 나귀를 끌고 오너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 이거 어떻게 해요? 아예 주가 쓰시겠다고 해라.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을 순종해서 정말 마을 어귀에 가보니까 나귀가 매어 있는 거야. 그래서 풀어가지고 끌고 오려고 하니까 주인이 야, 여보시오! 그 나귀 왜 그렇게 풀어가요? 남의 나귀를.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했을까? 예수님이 쓰시겠답니다. 아, 그러세요? 하고 나귀를 풀어준 거야. 그래서 이 제, 나귀를, 이 제자들이 나귀를 딱 끌고 오니까 예수님 타세요. 예수님 나귀를 딱 타니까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하고 옷을 벗어서 길가에 펴고
어, 근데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어, 나뭇가지를 꺾어서
오, 그, 봐봐, 이걸로 막 호산나 했어.
어 그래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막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만세 만세 막 그런 거야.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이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어 이게 아이들이 이게 말을 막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이렇게 얘기를 했어. 만약에 이 아이들이 소리를 지르지 않으면 저 돌들이 일어나서 소리를 지를 거다. 그래서 예수님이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대로 나귀를 타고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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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셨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하는 성전으로 딱 갔다? 성전에 가보니까 사람들이 뭐하고 있는가 하면 양도 팔고 염소도 팔고 돈도 바꾸고, 어 여기서 양 살 사람 이리 오세요, 세일합니다. 아, 여기 염소도 팔아요. 비둘기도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기도하는 집인데 기도 소리는 들리지 않고 막 장사하는 사람들의 호객행위만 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화가 났을까 안 났을까?
맞지?
화가 났어. 그래서 막 돈 바꾸는 사람의 상을 확 뽑고, 그리고 가죽끈을 만들어서 막 양들을 다 내쫓고, 아니 여보시오, 성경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는 거 들어보지 못하셨어? 당신들은 어떻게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드시오? 그러니까 막 장사하는 사람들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어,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된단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이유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 못하고?
말, 어, 당나귀.
당나귀 타고. 어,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 이유는 선지자들이 너희들 가운데 왕으로 오시는 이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갈 것을 말씀하셔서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나귀를 타셨대.